자기소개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번에 스드메 약이라는 노래를 음원으로 발매하게 된 약손유, 약손명가 에스테틱 청담점 원장 권혜연입니다.
이번에 곡을 내게 되셨는데 그 곡의 제목인 스드메약의 뜻이 무엇인가요?
네. 스드메 약은 웨딩을 앞둔 신부님들의 필수 코스인 스튜디오, 드레스, 메이크업의 준말인 스드메에 약손명가를 붙인 신조어입니다. 제가 그 회사 웨딩 박람회 행사에 한번 간 적이 있는데요. 10시간 동안 상담을 하는 그런 업무를 본 적이 있었는데 정말 하루 종일 신부님들의 그 줄이 끊이질 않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느끼기를 이 정도로 약손명가 특히 얼굴 관리가 인기가 많구나, 신부님들한테 신조어가 새로 생겨야 되겠다 해서 스드메약이라는 신조어를 제가 만들었습니다.
네, 그러면은 이게 로고송이었던 건데 이거를 이제 음원으로 발매하게 된 이유가 있나요?
네. 제가 처음에 스드메약이라는 내용으로 로고송을 좀 만들었으면 좋겠다라고 가수이자 작곡가이신 성유빈님께 이제 부탁을 드렸어요. 부탁을 드렸더니 나중에 이제 직접 노래를 불러서 가이드를 이제 저한테 보내주셨거든요. 그런데 이제 가사가 두 줄이 더 길게 생긴 거예요. 근데 이제 로고송 하기에는 좀 노래가 길고 또 멜로디가 정말 좋아서 이거는 로고송 하기엔 좀 아깝겠구나 해서 제가 성유빈 선생님께 음원으로 발매를 하면 안 되겠냐고 먼저 제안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게 약간 로고송인데 이렇게 음원으로 나오게 된 거죠. 로고송.
그러면 이제 본인이 작사를 하시게 된 건데 이번에 이 스드메약이라는 곡을 작사를 할 때 이제 본인이 좀 여기에 담고 싶었던 스토리 이런 게 있으신가요?
네. 네. 아무래도 제가 그 결혼식 앞둔 신부님들 관리를 많이 하다 보니까 신부님들의 제일 고민이 정말 스드메더라고요. 스튜디오 가서 촬영하기 전에 얼굴 크기라든지 그리고 이제 드레스 고를 때 어깨 라인, 쇄골 라인, 그리고 이제 메이크업 할 때 화장 잘 받는지 그게 최대 고민이셨거든요. 그런 신부님들의 고민을 이제 가사에 제가 좀 담으려고 노력을 했고요. 그리고 제가 이제 이 일을 하다 보니 정말 또 저희 관리가 효과가 좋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럼 스드메가 고민이신 분들은 약손명가로 오셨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내용을 담은 노래입니다. <laughs>
그럼 평상시에는 어디서 가사에 대한 영감을 많이 받나요?
저는 아무래도 제가 생활이 굉장히 단조로워요. 단조롭고 보통은 이제 고객님들 관리, 거의 하루 종일 아니면 일주일 한 달을 거의 고객님들 관리에 제가 몰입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취미로 뭐 기타도 배우고 그리고 이제 보컬 레슨도 지금 받고 있는데요. 그런 쪽에서 많이 영감을 받고 있죠.
이런 식으로 가사를 다 본인이 작사를 하시고 하셨는데 이런 음악적 재능은 원래부터 가지고 계셨나요?
네. 네, 네, 네. 제 생각에는 어릴 때 글짓기는 조금 했던 것 같아요. 시낭송 같은 거 좀 했던 기억이 있고요. 음악은 사실 재능은 없었고 중학교 때부턴가 노래 듣는 걸 굉장히 좋아했어요. 그래서 좋아하는 가수 CD를 굉장히 많이 모았고, 그래서 중학교 때 꿈이 커피숍 사장이 되는 게 꿈이었었거든요. 커피숍 사장은 하루 종일 노래를 들을 수 있으니까 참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서 그런 꿈도 꿨었고, 그리고 이제 원장이 돼서 제가 일적으로 성공을 하다 보니 뭔가 취미생활을 하고 싶어서 이제 좋아하는 노래를 기타로 치면서 부를 수 있는 그런 취미를, 기타를 취미생활로 하면서 또 보컬도 배우게 됐어요. 그리고 기타랑 보컬 레슨 하면서 또 회사에서 그런 장기자랑 행사가 있으면 항상 나갔었어요. 기타랑 보컬로 나가서 뭐 입상도 하고 그렇게 꾸준히 하다 보니 좋은 기회가 생겨서 음원까지 이렇게 발매하게 된 것 같습니다.
그러면 앞으로도 이제 음원을 계속 내실 의향이 있으신가요?
사실은 기린이 기타리스트를 이제 마지막으로 하려고 했는데 이제 스드메 약은 또 어떻게 나오게 됐냐면 그냥 일상생활 하다 보니까 또 그런 아이디어가 자꾸 생각이 나더라고요. 그리고 또 스드메 약을 요번에 녹음을 마치고 또 새롭게 또 사실 아이디어가 하나 또 나왔거든요. <laughs> 그래서 여러분들이 스드메 약을 많이 사랑해 주시고 많이 들어주시면 아마 계속 작업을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laughs>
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음악을 들으실 청취자분들과 유튜브 약손유를 구독하고 계시는 이제 구독자분들에게 하고 싶은 말.
네. 네. 요번에 새롭게 제가 기린이 기타리스트에 이어서 새롭게 발매한 스드메약 많이 많이 들어주시고 사랑해 주시고요. 물론 이제 어떤 회사를 홍보하는 로고송이긴 하지만 가사 자체가 굉장히 들으시면 공감이 많이 가시고 또 되게 재밌고 발랄한 노래거든요. 많이 많이 들어주시고, 그리고 지금처럼 또 저희 약손명가 에스테틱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길 바랄게요. 약손유도 많이 사랑해 주세요. 감사합니다.